아, 예! 안녕하십니까! 우와!
내가 마이크를 안 켜고 있었네? <laughs>
아니, <laughs>
좋습니다. 그러면은 샤메부터 자료 화면을 함께 보시죠. 짠! 자, 여러분 이게 되게 유명한 동화를 다들 아시죠?
아!
샤?
뭐요?
그러면 육지가 좋아서 바다로 육지로 나온 고래는 왜 다시 바다로 돌아갔을까? 그것은 중력 때문입니다.
음, 그냥 돼지 새끼네요.
아니죠.
<laughs> 그, 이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제가 준비한 자료도 있어요.
완전 다르죠. 응.
이거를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, 이게 고래의 조상입니다.
응. 압니다. 바다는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죠. 이제 기세 등등하게 육지놈들이 어디 바다에 반도 모르면서 계속 이렇게 뭔가 자기들이 권위적이다, 우리가 일 등이다 이러는 꼴이 사실 좀 안타깝기도 하고.
음.